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예보라이도 발음이 안 되네.
예보 온에어.
<clears throat> 예보 온에어 화이팅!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브이로그 촬영하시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금관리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수진 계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예보 직원으로서 하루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또 크리에이터를 맡고 있어서 그런 장면들도 조금 담아볼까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오늘 뭐 하루에 특별한 일정이 있나요?
오늘 제가 그 온에어라고 그 예보TV 라디오 촬영이 있고요. 또 그 관련해서 오전에 이사님을 한분 만나 뵐까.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한번 시작해 보시죠.
네.
오늘 오전 업무가 어떻게 되세요?
오늘은 일단 그 제가 담당하고 있는 금융회사 담당자분께 안내 전화를 할 게 있어가지고 전화를 좀 하고, 보험료가 들어오면 수납 처리를 좀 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언제 들어올지 몰라서 <laughs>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기존에 적어놨던 것들, 보고서나 이런 것들을 좀 검토하고 그렇게 오전을 보낼까 합니다.
네. 기금관리실의 전반적인 업무 소개 한 번만.
기금관리실은 말 그대로 기금을 관리하는 부서거든요. 이제 이쪽 팀이 기금관리팀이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뭐 기금 운영이나 조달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계시고요. 제가 있는 보험료팀에서는 이제 그 부보금융회사로부터 보험료를 수납을 받고 또 이 보험료가 잘 산정이 되었는지 점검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금보험 제도가 혹시 어떤 건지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부실 금융회사가 생겼을 때 예금자가 예금을 못 돌려받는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럴 때 그 부실이 발생한 금융회사를 정리한다든지 또 예금자한테 예금보험금을 지급한다든지 함으로써 그 예금자를 보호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아, 중요한 일을 맡고
<laughs> 네, 중요하죠. <laughs> 열심히 모은 돈이 날아가면 안 되니까요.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예. 저 지금 그 신두식 이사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신두식 이사님 어떤 분이세요?
제가 형님으로
형님이요?
<laughs> 모시고 있는 분인데, 제가 인사지원부에 있을 때 부장으로 계셨던 분이거든요.
네. 아, 네. 인사지원 주셨어요, 원래?
네, 원래 인사팀에 있다가 이쪽으로.
근데 그 크리에이터가 어떤 거예요? 크리에이터라고 하셨는데.
홍보대사라고 하면 조금 거창하고, 이제 공사 홍보 이렇게 영상 같은 거 할 때 출연을 하는 20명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근데 그중에 제가 제일 많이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촬영하고 있어요. 인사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앉을게요. 여기.
아, 예, 저는 갑자기 뭐라고 소개를 해야 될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두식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매달 라디오 촬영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예, 예보 라디오.
거기에서 이제 이사님한테 좀 조언을 얻고자.
통상 저희가 이제 그 채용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1월이나 2월까지 연간 어떻게 채용할 건지 계획을 수립하고
알겠습니다.
계장님이 이사님이랑 되게 오래 같이 일을 해서
허용호재하는
아, 진짜요?
두식이 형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공사에 저밖에 없어.
허용호재.
<laughs> 네, 공식 석상에서는 그러지 않고요. 사석에서만.
특정 상황에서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사님.
네.
<laughs>
네. 예보라이도 발음이 안 되네.
예보 온에어.
<clears throat> 예보 온에어 화이팅!
화이팅!
운동을 가시는군요, 이제.
네.
<laughs> 원래 점심에 이렇게 바로 운동 가세요, 항상?
점심 약속이 있을 때는 저녁에 가고, 저녁 약속이 있을 때는 점심에 가고,
네. 점심은 뭐 드세요?
뭐 계란이나 바나나 같은 걸 먹지 않을까.
Oh my god. 그걸로 식사가 돼요?
버텨야죠. <laughs> 맛있는 저녁 식사를 위해서.
하.
첫 만남에 너무 많은 걸. <laughs> 저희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 수진 계장님의 트레이너 오영식입니다.
네. 처음엔 어떠셨어요? 지금 실력이 늘었어요?
<laughs> 엉망진창이에요.
아, 근데 운동을 잘해요.
네.
근데 가끔 약간 탈주를 하긴 하는데
네. 탈출.
말없이 한 달 동안 안 나오고.
그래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서 아주 뿌듯합니다. 둘, 돌아올 때 천천히. 셋.
이건 안 하기로 했잖아요.
생각이 바뀌었어.
아, 이거, 아유, 분명 어제 이거 안 하기로 했는데.
왜 이거?
수진님이 제일 좋아하는 이제 이 핵 스쿼트를 해볼 건데,
아, 이거 안 하기로 했는데.
아.
하나, 일곱, 자, 탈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저의 작품입니다.
아. 저 먼저 가시면 제가 저 다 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그럼 저는 다시 준비를 하고
되게 멀쩡하세요. 네. 근데 <laughs>
열심히 다시 단장을 하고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그럼 다음 업무는 또 어떻게 돼요?
이제 점심 때 돈이 보험료가 몇 번 들어와가지고 그거 수납 처리를 해놓고 2시쯤부터 라디오 촬영을 가야 돼가지고.
네. 네. 음. 온에어가 정확히 어떤 건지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그 이제 보이는 라디오 형식의 이제 영상 콘텐츠인데요. 매월 공사랑 공사 인근에서 이루어지는 행사 소식, 그리고 직원을 게스트로 모셔가지고 소개해드리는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는 그런 콘텐츠입니다.
있어요? 왕훈남이시라고 이렇게. 아, 처음 뵙는 거예요?
무슨 일 하는지 이렇게 좀 설명 좀 해줘요.
네. 저는 지금 노사문화팀에서 조직문화 업무를 맡고 있고 저희 공사 직원분들의 조직문화를 좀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보TV 보이는 라디오 예보 온에어. 저는 진행을 맡은 크리에이터 최수진입니다. 야간 미디어 아트 전시인 물빛 연화가 열리고 있는데요. 내 자신이 너무 바보가 된 것 같고 막 좀 그런 순간들 있잖아요.
네, 항상.
<laughs> 가수 아이유는 여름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름 한 컵. 낭만이 한 컵 가득 담긴 여름에 시작되시길 바랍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어떠셨어요?
우선 저는 처음인데 아무래도 좀 프로페셔널 좀 계장님이 옆에서 너무 잘 도와주셔가지고
<laughs> 프로페셔널.
네.
되게 쉽게 했던 것 같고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또 크리에이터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종종 같이 촬영하는 걸로 약속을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장님.
네. <laughs>
오늘
아직도 안 끝났어요. <laughs>
지금은 또 어떤 업무 하고 계세요?
잔액대사 관련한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 여러 계좌들이 있잖아요.
음. 네.
실제로 그 실물의 계좌들과 저희 시스템상의 그 정보들이 일치하는지를 매월 매월 점검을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각 저희가 계좌를 가지고 있는 은행에다가 서류를 써서 보내야 되는데 이걸 매월 <laughs> 수기로
음. 수기로요?
적어서 이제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걸 신청하고 나중에 서류가 오면 이제 시스템 작업을 또 따로 하고요.
음. 음. 아, 수기도 하고 디지털도 하시고.
네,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laughs> 오가는.
<laughs> 그럼 오늘 업무는 그것만 하면 이제 끝인 건가요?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퇴근까지 화이팅. 얼마 안 남았어요.
화이팅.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밴드 동호회를 하고 있는데 연초마다 공연을 이제 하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그렇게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밴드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시죠?
보컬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노래 좋아하신다고 하는 거 보니까.
<laughs> 네, 저희
네.
안녕하세요.
대장님. <laughs>
촬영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건가요?
아, 네.
아, 지금 이제 저희 인터뷰만 땄는데
아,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신보의 곽택 차장입니다.
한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19년 됐습니다. 제가 밴드 동호회 초창기부터
네?
초창기 멤버.
이게 혹시 멤버들이신 거예요?
아, 네. 네네.
예, 멤버들이
<laughs> 숨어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laughs> 아, 자리를 잡을까요?
아, 네. 자리 편하게 앉으세요.
나 혼자 따로 내년 공연을 곡을 뭘 선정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를 좀.
딴 사람이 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치, 그 노래는 뭐 보컬이 제일 어려운데 보컬도 다른 사람들 의견을 좀 내봐야겠네.
말 한마디도 안 하시는데.
약간 부장님 손씨 말씀 듣는 것 같은 기분이 혼자. 근데 이럴 줄 알았어. 나 혼자.
아, 그럼.
남한테 얘기한다는 저희 뭐 촬영은 지금
네.
네.
이만큼이면 된 거죠?
촬영을 위해서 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니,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또 촬영도 신경이 쓰이고.
아, 네, 저희는 끝난 지 오래됐어요.
이렇게 얘기 안 해요. 그래요?
아, 그럼 원래 어떻게 얘기하세요?
얘기를 안 해요. 얘기를 안 하는 게 문제예요.
모이지 않아요.
제가 단톡방에다가 들어올리면 이거 30명이 다 읽는데 한 열흘 걸려요. 숫자가 두 자릿수에서 안 늘어져. 25, 21.
여기 있는 분들은 다 읽으시는 거겠죠?
네?
아,
하트는 눌러드립니다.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 하나, 둘, 셋 하면 SOK 화이팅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SOK 화이팅!
SOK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끝났습니다. <laughs> 탈출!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 네, 아닙니다. 특별할 거라고는 뭐 딱히 많이 없긴 하지만 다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laughs>